안녕하세요. 빨간 고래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스테들러의 루나 색연필 후기 영상을 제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스테들러에서 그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어요. 후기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선물로 색연필을 보내주셨습니다. 담당자님께서 고래를 직접 그려 보내주셔가지고 진짜 감동했어요. 감사합니다. 테들러에서는 후기 영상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달라는 조건부로 보내주신 건 절대 아니고요. 한번 써보시고 어떤지 DM으로 솔직한 소감을 좀 알려주시면 참 좋겠다고 하셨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다 뜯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이 카라트 아쿠아를 색연필이 매우 좋았어요. 다른 사람들은 이 색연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궁금해서 후기를 찾아보니까 이 색연필은 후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할 겸 해서 오늘 카라트 색연필 후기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스테들라의 카라트 아쿠아렐 색연필은 수채 색연필이에요. 그래서 특징을 좀 살펴보자면요. 첫 번째로는 색감이 전반적으로 차분해요. 칠해놓고 나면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또 중저채도인 파스텔이나 브라운 계열의 색상이 매우 잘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 발색이 잘 나오고 겹쳐 칠하기도 잘 됩니다. 그리고 혼색도 잘 되고요. 그래서 그냥 유성색 연필처럼 써도 될것 같아요. 네 번째로는 물 번짐이 매우 잘 됩니다. 물에 닿으면 발색이 확 하고 올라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게 생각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물에 완벽히 녹기 때문에 색을 여러 개 겹칠해서 칠한 부분은 물감 섞이듯이 섞입니다. 이런 식으로 혼합해서 쓰면 굉장히 많은 컬러를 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색연필을 사시면 컬러 차트표가 이렇게 함께 들어있어요. 색연필의 개수는 60개인데 혼색이 용이하기 때문에 컬러 차트는 332개로 나와있네요. 수채색연필 기법에 관한 이런 설명서도 있는데요. 평소 제가 하던 스타일은 아니지만 오늘은 수채색연필 특징을 살려서 저도 한번 그려볼게요. 이쯤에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 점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빨간 고래가 늘 쓰는 그 프린즈마보다 이게 더 낫다는 말인가? 아, 그래서 뭘 사야 되지? 스테들러 카라트? 파브 카스텔? 프리즈마? 네, 이 정도 급이면 다 좋은 색연필들이에요. 그래서 뭐가 더 좋네, 안 좋네 하는 퀄리티를 따지기 보다는 각각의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뭐가 다른 애를 살펴보고 취향대로 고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말이 길어지니까요. 제가 이 카라트 색연필로 그림을 한장 그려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수채화로 물 번짐 할 거니까요. 수채화 용지에 그릴게요. 오늘은 노을이 지는 해변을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해를 요렇게 그리고요. 바다로 뛰어들어 가려는 고양이 한 마리 그려줄게요. 원근감을 내기 위해 앞에는 꽃을 좀 그려줄게요. 처음에는 대강 위치만 잡아주고요. 그 다음 자잘한 묘사에 들어갑니다. 하늘은 아주 연한 살구색으로 밑색을 깔아줄게요. 이 스테들러 카라트 색연필은 이런 파스텔 계열의 색이 매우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중저채도를 잘 쓰면 고급스럽고, 차분하면서 아마 화사한 느낌이 날 거예요. 그래서 색을 보여드릴 겸 해서 오늘 하늘과 바다는 파스텔 톤으로 채색을 할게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자, 이제 외곽 정리를 하기 위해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일게요. 아, 그런데 비가 아까부터 좀 오긴 했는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천둥번개도 치고 소나기가 오네요. 어, 벌써 종이가 습기를 먹어서 좀 눅눅해졌어요. 그래서 축축한 색연필 후기가 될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붓에 물기를 많이 닦아내주세요. 손으로 눌러도 물이 안 떨어질 정도로요. 물을 적게 하면 연필선이 좀덜 높기 때문에 연필선이 보이면서 물맛을 낼수 있어요. 이번에도 물을 좀 적게 해서 연필선을 조금만 녹여줍니다. 그러니까 물로 선을 살짝 뭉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중에 이 위에다가 색연필선을 좀더 올리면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이 모래는 황토색과 노란색 색연필을 겹쳐서 칠했는데요. 물에 닿으니까 완벽히 섞여서 딱 중간색이 나오네요. 영상 초반에 색연필에 대해 이야기한다고 했잖아요. 이어서 할게요. 이 스테들러 카라타 색연필은 고급 색연필에 속해요. 그래서 이 색연필과 비교할 수 있는 그런 타사 브랜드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파버 카스텔의 알버트 듀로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파버 카스텔의 알버트 듀로를 그냥 많이 쓰니까 이걸로 비교를 할게요. 제가 이 파버 카스텔은 옛날에는 썼었는데 지금은 누구 줘버리고 없어요. 그래서 기억을 더듬어가면서 이제 비어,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둘다 수채 색연필이고요. 퀄리티는 좋아요. 그래서 둘 중에 어떤 걸 사셔도 퀄리티에 있어서는 후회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둘다 발색도 좋고 곱게 잘 나와요. 불에 잘 녹고 혼색도 잘 되고요. 근데 차이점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채도와 가격입니다. 파버 카스텔이 전반적으로 채도가 살짝 높아요. 그래서 나는 채도를 올려서 밝고 쨍한 느낌을 내고 싶어. 그러면 파버카스텔을 쓰시면 되고, 나는 중간 톤을 좀 많이 쓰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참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고 싶어. 그러면 스테들러 의 카라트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가격은 스테들러 카라트 아쿠아레 60색 기준으로 보자면 정가 11만 8천 원에 나왔는데 지금 인터넷 최저가를 찾아보니까 6만 3 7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네요. 그리고 낮색은 1,050원 하고 있습니다. 파버 카스테르 알버트 드려 60색 기준으로 볼게요. 정가 15만원에 나왔는데 인터넷 최저가로 찾아보니 94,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네요. 낮색은 1,850원 하고 있습니다. 가성비는 카라트가 좋네요. 그래서 색감이랑 가격 생각하셔서 고르시면 될것 같아요. 이 외에 약간의 차이라고 하면 뭐 스테들러가 칠할 때좀 심이 꾸덕꾸덕해서 사각사각 소리가 더 난다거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거는 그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두 가지 기준으로 생각을 해서 구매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평소 저는 프리즈마 유성을 써왔는데요. 어, 그 프리즈마는 그 어떤 색연필을 가져와도 비교 대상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별개로, 별개의 색연필로 좀 생각을 하셔야 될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깐 프리즈마 색연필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프리즈마, 에, 프리즈마는 심이 무르기 때문에 다른 색연필에 비해 좀더 크리미하고 진하게 나옵니다. 저는 주로 단색으로 박박 밀어버리는 스타일이라서 저하고는 잘 맞아요. 그래서 프리즈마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프리즈마가 뭐 심이 물러서 덩어리가 잘 지고 잘 부러진다. 그래서 뭐 세밀한 표현할 때 선이 좀 뭉개진다 그래서 좀 나하고 안 맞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제 그림은 정밀묘사듯이 세밀하게 선을 쓰는 그런 그림이 아니고 또 프리즈마에서 나오는 레드 옐로우 계열의 색상이 제 그림이랑 잘 맞아요 그래서 취향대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나 프리즈마 샀는데 이렇게 진하게 안 나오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참고로 이 정도로 진하게 나오려면 좀 힘을 주고 박박박 문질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럼 카라트 색연필은 발색이 약하냐 이 색연필도 박박 칠하면 프리즈마만큼 진하게 나와요 근데 힘을 프리즈마 쓸 때보다는 힘을 좀더 져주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 카라트는 물을 먹이면 색이 확하고 좀 진하게 발색이 올라와요. 그래서 물을 쓰실 거면 카라트 추천드립니다. 여기 빗면 한 덩어리 남았네요. 마저 칠할게요. 색연필로 칠해주고요. 다른 색으로 덧칠해서 색 변화를 준 다음, 물질을 해서 수채화의 느낌을 내겠습니다. 다른 꽃들도 이런 식으로 물질을 좀 해줄게요. 자, 이제 전반적으로 색연필을 한 번씩 다 깔면서 디테일을 잡아주고 끝낼게요. 포인트 부분은 핑크색으로 덧칠해서 좀더 살려줄게요. 진한 부분은 더 진하게 그림자도 잡아줄게요. 선맛을 내서 멋도 줄게요. 작임을 빼먹을 뻔했네요. 흰색 과슈물감으로 콕콕콕콕 찍어서 물에 반사되는 빛을 표현할게요.